네.
네.
어디 가실까요?
따라갈게요.
아, 그럴까요?
네네.
여기 갑시다.
포켓몬 빼고. 어디야?
어때요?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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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죠. 네. 루인스 한 팀.
루인스 한 팀 먹고 뒷잼 되겠고 짤파 없고.
네.
자, 여기 먹고 갑시다.
네. 네.
감렌 어디 가니? M4 나이스 400까지.
힘이 없어?
제일 우리 봤을 거예요. 빨리 파밍하고 압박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네.
네.
아, 여기 내렸어요?
내렸어. 루인스 내렸어.
루인스, 루인스.
아, 루인스요?
일단 난 가서 좀 망 좀 볼게. 내가 좀 얼추 총은 파밍했거든. 별발 탄 있네.
<clears throat> 음,
우리 쪽에 안 붙는 것 같아. 천천히 파밍하세요. 제가 보고 있으니까 루인스는.
네. 바다가 해변가 틀었나요?
해변가는 털다 말았어요. 저는.
오케이. 눈이 없어가지고.
이쪽으로 한 마리 정도는 빼꼼 할 때가 됐는데 빼꼼은 안 하네.
안에서 왜 총소리가?
보신가?
보 잡는 것 같아.
가까이도 있다.
급할 거 없어요. 급할 거 없어.
4배 있어요.
네.
쟤도 우리 봤을 텐데 안 오네.
기다리고 있겠죠. 오면 저도 죽을 건데. 기다리고 있을 것 같아.
보통 뒤를 먼저 따고 들어가잖아요.
네.
쟤들 후방이 무섭지가 않나? 뭐 진격 타임 한번 조금씩 들어가 볼까요? 어떠세요? 생각들은?
네. 네.
발소리 웬만하면 되지 말고.
발소리. 내 앞에 발소리. 내 앞에 지원, 지원.
아니,
양옆에. 지원, 지원, 지원. 한 마리 컷. 한 마리 더 있어요.
샷.
빨리, 빨리 지원. 개피.
안쪽에 교란 던졌어요. 안쪽 교란.
기절.
좋았어.
여기 하나 더.
뒤 확인해.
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뒤 확인. 안에 있죠.
여기 안에.
오케이. 그 구상 남는 뭐 구상. 아, 됐다, 됐다, 됐다. 파밍할게요. 킬 파밍하면 되지 뭐. 주변 상계, 주변 상계. 여기 하나.
내 쪽으로 돈다.
개피.
내 앞에 하나. 여기 한 명 돌았는데?
못 가고.
내 쪽에도 하나 발소리 나는데?
나 피 없다, 씨. 구상 하다, 아, 구상이 없다, 씨.
어, 여기 있다. 핑.
걔 잡아야 돼, 오케이.
하나 기절. 잡았어요. 구상 없어요?
아, 4번 핑 하나.
네, 구상 하나 있는 거 드릴게요.
혹시 구상 3번이, 예, 하나 주세요. 빨리 파밍하고
4번 핑 하나.
하나 아껴놓은 거예요.
예, 빨리 파밍하고 올게.
그게 다예요. 나중에 갚아요.
예, 예, 꼭 갚을게. 나 지금 파밍 알고 있으니까.
<laughs> 그 연막 안에 기절 하나 있어요.
4번 핑 하나. 이거 한 명 이거 뭐지? 근데 여기는.
자, 파밍했거든요. 잠깐만요. 가서 드릴게.
그 연막 안에 했어요?
걔 죽을 거야, 어차피. 저 있다, 나이스 샷. 자, 내가 파밍하고 올게요.
아, 킬.
한 마리 더 했단 소리네.
네.
뭐라 이거 한 명 붙었었는데?
그러니까 저 있는 쪽에 아까 들어간 놈이 저 놈인가?
일단 내가, 아씨, 탄이 없다, 씨.
아까 몰라, 잘못 봤나?
일단 갈게요.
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, 이제.
예, 네, 갈게요, 갈게요. 내가 지금 힐템 두 개 챙겼어. 와, 이 판아 진짜 잘 쐈다.
내 앞에 돌.
아씨. 그걸 잡았네.
폭 같다, 폭. 내 앞에 돌.
사번님 쪽이네.
아, 내 앞에 돌. 바로 앞에, 바로 앞에 돌.
예.
예스. 3번이 뒤 돌아가지고 보면 될 것 같은데. 앞에 있어요, 그대로.
샷.
잡았어요?
나이스.
4번님 힐템 드릴게. 아까 나 힐템 주신 누구야?
저예요.
저 조금만. 그냥.
나 구상 하나 있어.
됐어요. 저도 구상 하나 있어요.
얼마도 없네.
예, 구상 없어요?
예스. 예. 서로 코드인가?
없어. 슈주 구상이 없어. 파면 그렇게 해놓고.
아니, 구상이 없고 쟤들도 없어요. 구상 쟤들도. 나도 구상 두 개 먹.
그러니까 쟤네들 저 안에 여기 다 파밍했을 거 아니야.
그니까 구상 나 두 개 먹어 하나 더 땄거든요.
<laughs> 쟤네도 참 가난하다 진짜.
이제
왜 이러는지 루이스 파밍이 없을걸요?
데킥 대탄 필요하신 분.
저 다 했어요.
저는 개머리판만 있으면 됩니다.
오케이. 오케이. 저도 개머리판이 필요해요.
천천히 챙겨가시죠.
M4 쓰시는구나. 팩터? 팩터 쓰시나?
네, 벡터 쓰고 있어요 지금은.
어,
벡터맨이었구만.
아니 여기 하도 깜짝깜짝 앞에서 나와갖고 이 새끼들이.
아, 자기장 쓰레기네 진짜. 씨.
달려야 되겠다. 템도 없는데.
경로를 그냥 거기 가지 말게. 이렇게 가죠. 그냥 경로를 그냥 이렇게 가버리게. 그냥 직진으로.
오케이. 네.
직선거리밖에 없어. 저거 들어가면 안 돼. 구상은 킬 파밍으로 대체.
네.
오, 멋있다. 그 멘트.
북캠 애들 아직도 싸우나 보네.
혹시 배그 좋아하시면 유튜브 만겜, 만원 할 때 만원, 겜 할 때 겜 검색해서 구독 좀 해주세요.
응. 네. 유튜브세요?
네.
네.
만겜, 만겜.
네. 생방은 안 하시고?
생방 중이에요 지금.
어? 방송 타네. 몇 명 시청 중이에요?
50명.
와, 와, 많다.
상가방이요?
확인. 나 힐템만 있으면 돼. 상가방 뭐 담을 게 없어.
붕대 21개.
상가방? 아, 반갑다.
만캔이 가면 구독자는 몇 명이에요? 유튜버?
만물TV가 제 주채널인데, 만물TV는 11,000명?
응. 음,
근데 만게임은 이제 방 만들었어요. 게임하는 채널.
그래요?
집이 털린 거 보니까 이 방향으로 갔는데,
예. 거기 짱 박힐 수 있어요, 애들 지금 라인 타가지고.
여기 초반에 터는 애들도 있어가지고.
그럴 수도 있죠. 그러면 좋고 우리한테.
그래, 옆에는 안 털렸잖아요. 지금 우측은.
커리 능선? 커리 능선에 싸운다. 커리. 발소리! 인지. 4번 핑. 인지. 4번 핑 인지 발소리 났어.
오케이.
나다. 깨구리. 보신지 모르겠다. 보 같은데?
일단
사람인데? 닉네임이?
힐템 가져와, 힐템. <laughs> 제가 가져올게, 힐템. 힐템 가져오자, 힐템.
오케이.
힐템 많아요? 두근두근.
구상 2개.
<laughs>
자기장 와요.
구상 2개 다 먹어. 제가 다 긁었어. 구상 2개, 음료수 하나?
오케이, 오케이.
인건비도 안 나오겠네요, 이거. 씨.
인건비도 안 나네. 총알비도 아까우네. 씨. 총알 38 썼는데, 씨.
그러니까
구상 몇 개야, 1번님?
저 구상 하나 있어, 하나. 하나만 뭐.
나 하나 드릴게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저 하나도 없어요.
그 저분들, 저 하나 있어요.
저도 하나만 주세요.
저번에 누구야? 2번님.
네네. 3번입니다.
그래, 한 번.
감사합니다.
네. 여기 등선 위험한데, 여기. 요 이 판 끝나고 만게임
네, 구독해주세요.
구독도 하고, 뭐, 유튜브 들어가 봐야 되겠다.
만개 들어가면 만물TV 그 링크 있어요. 따라가시면.
네.
이거 남자 법방이에요.
법방이 뭐죠?
아, 모르는 척 하시기 전에.
아, 커리. 그래서
아, 아직도 30명 남았어?
앞에 발소리 나는 것 같은데?
네,
잠깐만, 발소리 같은데? 있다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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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뒤에, 뒤에, 뒤에.
뒤질 뻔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있다. 350.
왼쪽으로 돌아, 왼쪽으로 돌고 있어요.
파란 길리, 파란 길리. 아, 갈색 길리. 살았고. 나 못 죽였어. 왼쪽으로 돌게요, 저.
던질 게 이렇게 없나?
아, 능선 빼먹었는데. 저 새끼를 잡아서 보급을 채우겠어. 내가 본 건 한 마리예요. 갈색 길리.
오케이. 자기장 제발, 우리 쪽으로.
아,
나쁘지 않네.
나쁘지 않.
나쁘진 않아.
오른쪽으로 돌아도 되고.
나는 좀 크게 돌게요. 어차피 쟤 잡아야 하니까.
왼쪽으로?
예, 이렇게 크게 돌게요. 얘를 잡아야 돼.
네.
잘 쏘던데요?
집에는 없겠죠. 집에 있을까봐.
저 있다, 저 있다. 저 있다, 저 있다.
저기 있다.
저 있다.
둘이다. 둘이야, 둘, 둘.
확인.
핑, 핑.
길리 둘.
오케이.
한 대. 핑에 한 대.
오케이.
둘 있어요, 둘. 길. 하나 그쪽으로 돕니다.
일로 돌오는데 기다렸다가 가야 되거든.
네.
한 대.
나머지 하나 더
아, 안 죽지, 안 죽네. 삼쪽인갑다.
뒤로 빼는 것 같은데? 왼쪽으로 빼는 것 같은데? 뺀다, 뺀다. 저 뒤로 뺀다.
빼세요, 빼세요, 빼세요.
연막 뒤로 빼는데?
일단 들어왔어요, in circle.
전방, 전방.
이 시민
왼쪽 정리해야 되는데, 이거? 얘 집 먹었을 것 같은데? 아닌가? 나 안 보이지,
여기 앞에 하나 나무 뒤. Ping, ping, ping 나무 뒤.
보인다, 보인다. 잠깐만. 삼뚝이. 4대.
나이스 샷.
컷, 컷, 컷. 나무 뒤에 그 삼뚝 컷.
여기 나무 뒤 ping, ping, ping. Ping 나무 뒤.
한 명 더? 걔 죽였는데?
아, 얘 죽였어요?
아, 한 명 컷. 바로, 바로 죽던데? 야, 이거 씨. 연막 제가 갔어요? 내려온다.
한 대 맞았어요.
능선에서.
기절. 맞으네, 기절.
샷.
바위 하나. 한 대 맞았어요.
저 가려요. 아이 새끼들, 씨. 피도 없는데.
붕대, 붕대, 붕대.
열심히 감고 있어요.
1번 조심.
아웃.
나이스.
새끼야, 씨.
샷.
내가 망구팔이다, 이 새끼야.
앞에, 앞에. 1번이 앞에. 뒤에, 뒤에 1번이.
오케이.
걔 튕겨는 것 같은데? 좀 걸어가는데?
폭폭폭.
내가 또
있는 놈 있는가? 여기 긴다.
3대2.
아, 저기 길리, 길리, 길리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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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바로 앞에 아까 기절하네. 기절하네. 거기 바로 앞에.
일로 와요, 내 쪽.
길리.
내 뒤로 와.
언덕 위에 있었던 것 같아요. 이쪽 방향.
언덕 위에 하나, 이쪽에 하나, 60에 하나.
예, 언덕 위에 하나 있었어요.
쪽에 기절한 애까지 3번 핑쯤에 기절한 애랑 지금 길리 하나 있어요.
음료수 빨아, 음료수. 3번이. 이거 있는 것 같은데, 얘들 다.
3대2야, 지금. 저쪽에 한 명, 이게, 일단 N, E, N 방향, NE 방향 하나에, 아, 소리 난다. 내 앞에 소리.
응. 내 쪽에 소리. 이쪽인가?
이쪽 방향 하나 있었어요. 언덕 위 조심하세요, 언덕 위.
내 앞에 돌인가? 내 앞에 돌 같은데? 내 앞에 돌. 위에.
나이스 샷. 하나.
걔 한 명 컷. 3대1, 3대1, 3대1.
쉽게 먹을 수 있어?
여기 구상 있어요, 여기.
오케이, 오케이. 몰살만 안 당하면 돼. 폭 조심하시고, 먹고 빠지시고요.
아!
어디, 어디?
여기, 여기.
바위 쪽으로 오세요, 바위 쪽으로.
누워있는데?
바위 쪽으로 오세요, 바위 쪽으로.
누워있다, 누워있다, 여기.
나무진데도. 바로
나이스.
나이스 5킬.
네,
수고하셨습니다.
네, 고생하셨어요.
저기, 잠깐 나 초대할 테니까 말 좀 해요.
네.
네.
답 02007.
응?